와, 니네 이 정도면 탈모야. 이거 청소하자. 3개월 지났으니까 먼지가 니네 털이 어마어마할 거요. 아, 내 눈! <gasps> 나이스 밤에 델리, 이게 뭐냐? 맙소사. 와, 대박 사건. 3개월 만에 이 정도면은, 와, 니네 이 정도면 탈모야. 와, 진짜 대박 사건. 맙소사. 델리. 그냥 막 뽑혀. 그냥 아주 그냥 아주 그냥, 응? 아주 그냥 털이 그냥 아주 그냥, 아유, 어떡하면 좋아 이거. 야, 이거 진짜 답이 없는 거요. 어우. 밤이, 아빠 사랑하지? 야, 이게 어메, 니네들만 행복할 수 있다면 이 정도 가지고 뭐. 와, 진짜. 나이스 밤이, 여기 들어갔다 왔어? 아, 이 정도면 여기 들어갔다 나왔는데. 야, 야, 사랑한다. 깨끗하구만. 자, 이제 여기를 다시 닦아야 되는데. 이야, 이거, 이.